아니 분명 있었거든요? 있었는데 나갔어요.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너 그날 첫날도 말 걸라 했는데 먼저 나갔다
아 맞아 맞아. 그래갖고 한 3일 동안 좀 친했거든? 나가더라고.
<laughs>
아 까비. 까비가 아니죠. 아, 씨. 아 남이 <laughs> 독일어 아까 응원해버렸어.
125면 롱으로 땡겨야지.
오늘요?
뭐 한다고 뭐 한다고? 밥 먹자고?
잔디 가면서 뭐 먹을 텐데?
잔디 광장에서 먹으면 뭐 얼어 죽겠는데?
음식이 얼려 있어.
야, 다행히 살아남았습니다.
또 와요 언니.
그래서 우리 월요일 날 가?
아, 내 일요일 와도 되고 월요일 와도 되고. 아니 끝나고 와도 되지. 아, 나 일요일 날 밥이 없어졌어.
근데 의진이가 안 된다 하지 않았어?
어, 맞아. 안 되겠네. 월요일 안 돼.
아, 그래? 너네 조교.
맛있게 해, 맛있게.
나도 월요일 날 저녁 밥약 있어.
아, 그러면은
내일.
나는
그래 안 되나?
나도 돼. 우리 진짜 한 6명
아 근데 끊어가지고 몇 분인지 까먹었네.
있죠.
아까 몇 분이었는지 모르겠다.
몇 분이었지? 대충 5분 남았어. 5분 남았어요 5분!
오메 오메 오메.
아 근데 이제 한 10분 남으면 5분 남았다 해야 돼. 그럼 더 힘내거든?
내리면 뭘 죽어? 때려줄까?
때려줄까? 나 진짜 잘 때릴 자신.
언니 오른쪽 간다.
나이스! 에! 이거 빨간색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이거 아니지.
몇 개인데?
아 발 개 걸었어. 다리 아작 나왔다. 어이씨 우리 대겸이 형.
실루엣이.
왔는데? 동현아 돌아와.
<laughs>
돌아와 어디가?
저 목이 없어져서. 왜? 찍어줄게.
아 제발 잘 차라. 아 저거 차고 싶다 내가.
와, 진짜 오랜만에 한 번에
딱 소주 한 잔. 거기다 소주 한 잔.
앞에 안 오는 거야. 골라인.
오 까비. 나이스 좋았다. 아 키퍼 잘 막는다.
바로야, 왜 울어?
<laughs> 예, 그라운드 내에서는 이제 또 어쩔 수 없이 반말해야 되기 때문에 저 그 5번 그 형님한테도 반말 해버렸어요. 그라운드에서.
맞아, 나.
네. 끝까지 해라, 끝까지. Nice good.
같이 쉬어야죠.
아, 냄새에 취한다.
아.
어, 냄새 취한 김에 같이.
예?
<laughs> 언니 저랑 술 한 번도 안 마셨잖아요.
조져 조져
진짜?
응.
진짜?
응.
다행이다.
조져 안돼. 아, 아깝다.
괜찮아.
별로 안 추워?
아, 존나 아깝다.
첼시에서 이기는 거. 텔비전이죠.
2조 2조였는데 2조.
아니
아, OT.
OT죠?
첼시 수비 잘하지 않나?
그 마피아랑
웨스트 브롬한테 뚫리는 걸 보는 거.
<laughs>
너 누구 좋아해?
맞는 거 같아.
누구 좋아해?
OT 끝나고 한 거.
저 레알이랑 맨시티요.
OT 끝나고 우리 줌 했잖아.
아, 레알과 EPL에서 맨시티.
예.
금붕과 무궁벌을 왔다 갔다 하는. 와, 이거 뭐야?
멈추기도 보고.
와, 뭐야?
옛날 0304 시즌 유니폼.
아, 근데 레알은 인정인데 맨시티는
아, 영은아.
축구를 너무 이쁘게 해서.
아, 그건 맞긴 해.
야, 울지 마. 야, 수빈아, 그럴 수도 있지, 뭐.
그 골대 앞에서 약간 말도 안 되긴 해.
아니야,
저 거기서 아 근데 라포르트 좋아해가지고.
정말 덥다, 정말 덥다.
응. 라모스 좋아하고.
야, 진짜 괜찮아요. 아, 왜 이러는 진짜.
4번 좋아하네.
저 등번호 4번이에요. <laughs>
아, 가구를 가져왔구나.
네.
맛있는 번호 가져갔네.
아, 먹으면서 넬름 하고 가려고 그랬어. <laughs> 저 이게 왜 나왔는지 이해를 못했어요. <laughs>
다 졸업하는 거 아니야?
아.
2번 뭐야? 72번이 민호였냐?
나이스! 좋았다.
달라 해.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괜찮잖아.
기억난다.
뺏어.
어.
아, 성명하니까 기억났어요.
24번 아니야?
아우, 까비.
내 번호 몰라?
26번도 탐나게 전태리 번호고.
형 3번이잖아요.
어.
<laughs> 3번 맛있겠다 이 생각했는데.
오늘 진짜 맛있겠네.
마피아 하는데 마피아
안 주지. 이번호는
<laughs> 저 3번 아무한테도 안 줄 거예요.
태호님도 그랬잖아.
뺏기면 어떡해요. 야, 너도 못하게 나와 이러면서.
아니야.
뺏기야.
군대 가도 고정돼 있어.
아, 그래요? 다행이다.
아니, 저기 안 서 있잖아요.
안녕하세요.
한 번도 안 안녕하세요 이러고 있네 진짜.
왜 석환이 나한테 떳떳해?
여기 근데 왜 왼발 자리 없는 것 같지? 우리 DPS 왼발 자리 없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왼발잡이가 군대 갔어.
아.
성문 오빠 왼발잡이.
내가 왜 네드베드긴 함.
<laughs> 그럼 이게 왼발?
그래서 되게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성문 오빠?
어느 한 번 뭐라도 먹히지 않아?
자기 왼발잡이.
바로 들어갔다.
산삼 느낌. <laughs>
아, 나도 동의해. 나도 그 정도인 것 같아.
언니 그건 좀. <laughs> 언니 그건 좀.
우리 강릉에서 얼어 뒤질 뻔한 거 봤는데.
아 진짜 언니 저 다시 생각하고 싶지 않아요. 너무 추웠어.
너무 나 그때 내가
아니 심지어
아니, 애 몸이 막 다다다다다다 이러고 떨리는 거야, 강릉에서.
저도 진짜 심지어 여기 진짜 이런 공기였잖아요.
아 잠깐만, 나 또 잠이 떨린다.
근데 진짜 여름 이불 덮고 이러고 있었는데 진짜 갑자기 여기 어떻게 저떻게 해가지고 이불 뺏어가지고 여기까지 덮었거든요.
오늘 그래도 나 나는 최근에 진짜 그래도 게임만 하고 그래도 발전 하나 그런
이러고 있었는데 이러다 보니까 여기까지 내려가 있는 거예요.
그치?
그러니까 이런 거 다 이렇게.
이러면 하고
너 춥지?
어.
헬스장 갔다
아니 괜찮아. 근데 이거 저희가 끝났다 말해야 돼요?
너는 뭐 했지?
기다려봐.
대전 갔다가 오는 길에서 롤토체스 한 판 하고 오는 어.
언니, 언니. 언니 55분이에요, 지금.
어우 깜짝아.
아니 그 있잖아요.
시즌 6대 뭐냐?
아니에요?
<laughs> 의문이요.
추가 시간 5분.
아니 그
5분 남았어요.
1분 1분.
1분 남았어요. 죄송합니다.
뭐지? 아 진짜 아니 일어났는데 성훈 오빠 갑자기 난로 옆에서 막 이러고 앉아있더니 갑자기 내가 네 신발 다
뭐야 프리킥이야?
Yes.
한번 조져봐.
만들어놨어. <laughs>
조져버려야 돼.
좀 찬스.
우리 사진 찍어서 보여줄까 인편?
너 너무 추워. 아까까진 안 추웠는데. 아, 너 해.
됐어 됐어.
저 뭐야 아닌가? 아니 아니야.
나 두 겹인데요.
진아 일로 와.
맞대슛 조지자. 맞대슛.
아!
동환이 형? 아,
어, 안 친지 오래됐다.
너무 아쉬웠다.
나도 오래됐어.
누가 찬 거야?
아니 수업 중인데 공유를 전화한 거예요.
전 주장님.
개꿀잼 대화 하나 있어가지고.
맞아.
내가 너한테 말하지.
아.
아 몰라, 나 뭐가 될 것 같은데.
진짜 웃겼어.
나쁘지 않지. 아 얘들이랑 밥 먹던지. 나이스 동건이 형. 침착하게 하자.
내 방석.
근데 이 동건이 형은 포지션이 어디예요? 아니 그냥 다 할 것 같아요 느낌이. <laughs> 그냥 그런 것 같아요.
맞아. 괜히 10번이 아니고
아
그냥 킥이 개사기야.
그냥 킥이 좋으시던데요 보니까.
킥이 좋아서 킥이 좋아.
저 형한테 킥 좀 배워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성문이한테 그거 썰
이거 팸이 진짜 그런 게 201 팸이고 저희는 의진이 형 쟤랑 셋이고 그 쿨탄 선배 팸 그렇게 다 엮였죠.
빨리 주세요. 0.0001 BTC 사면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내가 처음에 할 사람이 없는 거야.
동현이가 1BTC 샀으면
와 진짜
아 진짜로?
기다리고 있어.
이건 저
말하지 그럼.
한 7만 원대 팔았으면
그 최고 높았을 때 8만 2천 원.
나이스! 누가 왔어, 누가 왔어?
선우야, 선우.
와, 뭐야, 지렸다.
누구야?
2학번, 2학번.
와, 미쳤다.
선우님 아니야?
지금 9분 26초요.
9분 15초야, 15.
9분 15초요.
야, 2학번이 데뷔골을 넣었어?
영상 담당이다.
와, 지렸다.
에?
나 콜영상 안 만든다.
나도 영상 담당 아니다.
성예습.
아니, 언니. 아, 진짜.
민수아, 나 이번에 6.0이야.
와.
눈물, 눈물 달달, 눈물 달달.
아, 진짜 눈물 나, 진짜.
끝났다.
나 눈물 달달.
영상 끊었어?
수고하셨습니다.